청송군은 지난 5일 청송국민체육센터에서 청송군 보훈단체협의회 주관으로 보훈가족 한마음대회를 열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청송군 보훈단체 대표 및 회원과 주요 기관 단체장을 비롯한 보훈가족 등 350여 명이 참석하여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공헌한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을 위로하고 예우하였습니다. 행사는 청송 아코디언 동호회, 코스모스 색소폰 공연을 시작으로 국민의례, 유공자 표창, 대회사 및 축사 순으로 진행되었고 이후 오찬 및 한마음 노래자랑도 이어져 보훈가족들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화합하는 장이 되었습니다. 윤경희 청송군수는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 공헌하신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의 숭고한 희생 덕분이다며 앞으로도 국가유공자 및 유족 여러분의 애국정신을 기리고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경북도민방송 박주현 기자였습니다.